안녕하세요. 가성비 창고입니다. 십일월 이십오일 오후 다섯 시부터 십일월 삼십일 오후 다섯 시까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을 진행합니다. 프로모션 할인 코드를 공개합니다. 프로모션 코드와 결제 할인 혜택이 중복 적용 가능함을 확인해주세요. 오 일 배송 상품 한정 할인 코드입니다. 광군제에 사용하신 분들도 다시 사용할 수 있고 횟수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신규 가입자 할인 코드입니다. 신규 가입자들에게 제공되는 일회성 코드로 금액에 맞춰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블랙프라이데이 할인 놓치지 마시고 좋은 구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에 구매하면 좋을 MD 추천 제품 베스트 십 준비했습니다. 일 번 미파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. 기능이 편리하고 요즘 트렌드에 맞는 미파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그래피티 아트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로도 좋은 제품입니다. 이십 와트의 전력으로 듀얼 사운드를 제공하는데요. 블루투스 오 점 영의 기술이 탑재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핸즈프리 통화를 위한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고 아이피엑스 세븐 등급으로 방수가 되어서 어디에서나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번 프라스터머 전동 드릴. 전동 드릴은 이제 가정에서 필수품인데요. 집수리 용품 전문 브랜드에서 나온 무선 전동 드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무게는 약 이 점 이 킬로그램으로 그렇게 가벼운 제품은 아닌데요. 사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고 정격 전압이 이십일 볼트로 견고해서 사용하기 편리한 제품입니다. 스위치 위에 엘이디 조명이 있어서 작업하는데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삼 번 테클라스트 십 점 일 태블릿 피씨. 십 점 일 인치 엘이디 풀 에이치디 스크린으로 넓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태블릿 피씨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이백의 고해상도 풀 스크린으로 선명하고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. 안드로이드 십 점 영의 기술이 탑재되어 스마트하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모멘텀 사운드로 스테레오 스피커 디자인을 채택해서 몰입할 수 있는 사운드를 제공해줍니다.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오십육 채널로 보다 높은 고감도 터치가 되어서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사 번 베이스어스 아이폰 무선 충전기.
강한 마그네틱으로 고속 충전되는 베이스어스 아이폰 전용 무선 충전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이폰 십이, 십삼의 기능인 맥세이프 기능을 이용해서 휴대폰 후면에 부착한 후 무선 충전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강력한 마그네틱으로 충전 중 휴대폰을 사용해도 휴대폰이 떨어지지 않습니다. 최대 십오 와트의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데요. C포트 타입으로 제작되어 일반 유에스비 충전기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이폰이 아니어도 맥세이프 기능이 있는 제품을 호환하면 사용 가능합니다. 오 번 숭드 태블릿 거치대. 접이식으로 보관하기에도 정말 편리한 휴대폰, 태블릿 거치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가정에서 휴대폰이나 태블릿으로 영상 보거나 작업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알루미늄 메탈 소재로 멋스럽고 견고하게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사 점 칠에서 십이 점 구 인치까지 다양한 휴대폰 거치가 가능합니다. 바닥 닿는 면과 태블릿이 닿는 곳에 non-slip 처리가 되어 있어서 미끄러짐과 스크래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아이들 수업, 영상 시청, 동영상 드로잉 작업 등 편안하게 작업해보세요. 육 번 썬들 미니빔 프로젝터. 요즘 집이나 캠핑에서 빔 프로젝터로 가족끼리 영화나 영상 보며 함께하는 시간이 많이 있는데요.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피의 고해상도로 선명하게 시청할 수 있는 프로젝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안드로이드 버전은 블루투스나 이 점 사 기가 와이파이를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요. 무선으로 연결해서 편리하게 영화, 만화, 게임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천팔백에서 삼천팔백 루먼즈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. 삼천이백 루먼즈의 최적화된 밝기로 선명하고 또렷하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. 칠 번 초경량 휴대용 캠핑 의자. 캠핑, 낚시, 피크닉 다니며 꼭 필요한 초경량 휴대용 캠핑 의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약 일 점 일오 킬로그램으로 가벼워서 보관하고 이용하기 편리한데요. 약 백오십 킬로그램의 무게까지 버틸 수 있는 내구성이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. 육백 디 옥스퍼드 소재로 통기성이 좋고 견고하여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색상은 그레이와 블랙 두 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팔 번 바이오로믹스 수비드 쿠커. 천백 와트의 전력으로 강력한 모터를 이용해 사용하는 수비드 쿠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엘이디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온도, 시간 등을 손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와이파이로 작동할 수 있어서 어디에서나 제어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엠엠에이치 정밀 온도 제어 기능이 탑재되어서 최대 구십 도씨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등급으로 물로 직접 쿠커를 씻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제 요리하실 때 수비드 쿠커로 편안하고 빠르게 준비해보세요. 구 번 베이스어스 포인원 차량용 고속 충전기. 차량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베이스어스 차량용 고속 충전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시가잭을 꽂아서 사용하는 방식인데요. 유에스비 포트 두 개와 C타입 포트 두 개를 지원합니다. 차량에서 제약 없이 여러가지 전자기기를 충전하기 편리한 제품입니다. 백이십 와트의 높은 전력으로 고속 충전하는데요. 충전 시에 삼십 분 동안 약 육십 퍼센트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십 번 베이스어스 이십 와트 고속 충전기. 빠르게 충전되는 바이서스 이십 와트 고속 충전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투인원 제품으로 유에스비 포트와 C타입 포트를 지원합니다. 이십 와트 전력으로 고속 충전하는데요. 충전 시 삼십 분 동안 약 오십 퍼센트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. 과전압, 과전류, 정전, 합선, 과열을 방지해주는 기능이 탑재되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Тима.
왜 이러는 걸까요?
Man, you ain't even had to do me like that, pimp. You ain't even had to do me like. Hey, this man, ch- Hey, this man just, I don't wanna do this no more.
Sarah, what?
Burning my head.
속이 후련했냐?
<laughs> Coco thinks you're one of them.
Why?